어떤 분이 자기 어머니가 돌아가셨는데 잠이 안 온대. 나한테 전화를 했어. 어떤 보살님이. 그래서 아니 왜 잠을 못 자요? 그랬더니 혹시 지옥에 갔으면 어떨까? 이제 윤회설을 믿다 보니까 혹시 우리 어머니가 좋은 데 갔으면 다행인데 뭐 지옥 아귀 축생 막 이런 데 가버렸으면 우리 어머니가 거기가 태어났다고 생각해 보면 자식 마음이 편할 리가 없지. 잠이 안 온다는 거라. 그래서 내가 물었어요. 그럼 어머님이 평소에 그렇게 못된 짓을 많이 <laughs> 하셨습니까? 아니, 어머니는 불교를 열심히 믿었고 절에 다니셨고 또 그래서 내가 천도제는 잘 모셨어. 예, 천도제도 잘 모셨다. 절에 다니면서 선행도 많이 닦았다. 그래서 내가 그랬지. 그러면 걱정할 것이 없습니다. 부처님 가르침에 의하면 선업을 닦으면 좋은 결과가 과보를 받는다 했고 특히 또 제도 잘 모셨다고 하니 혹시 또 선행으로 다 못된 업은 죄를 지내서 잘 씻어냈을 테니까 걱정하지 마시라. 당신 어머님은 분명히 좋은 곳에 가서 편히 계실 테니까 이제 당신이 마음속에 붙잡고 있는 그 생각, 어머니가 어머니 때문에 잠 못 이루는 것 때문에 돌아가신 어머니가 걱정할까 무섭다. 우리 어머니를 위해서라도 당신은 걱정하지 마시라.
예.
내가 이렇게 이야기해 줬어요. 그랬더니 그 뒤에 다시 전화가 왔어요. 이제 너무 편하고 교수님 말씀 들은 뒤로는 너무 편히 잠도 잘 자고 있습니다. 뭐가 지금 윤회가 어디가 있는 거야? 죽은 사람이 윤회 때문에 고민하겠어요? 산 사람이 고민하겠어? 아, 죽은 사람이 고민한지 안 한지는 나도 몰라. 근데 윤회를 믿고 있으면 고민이 없는 고민도 생기면 그놈의 고민은 안 해야지.
예. 예.
죽은 사람이 간지 안 간지는 모른다니까 나도.
예. 예.
중요한 것은 살아있는 사람.
예.
그래서 천도제도 죽은 사람 천도 안 하는 거야 실제로.
예.
살아있는 사람에게 영가에 대한 모든 미련 떨쳐버리고
예.
또 스스로 부처님 법을 한 죽음을 통해서 나도 죽는다는 사실을 알고 생사를 벗어날 공부를 해야 되겠다는 보리심을 일으키도록 이게 천도법문이지. 그래서 영가 천도법문을 잘 읽어보세요. 부처님 연기법 이야기해주고 있고 막 내가 그 한글로 이제 번역을 해서 우리 붓다나라에서는 앞으로 이제 그 한글로 번역한 걸로 전도 법문을 하려고 해요. 그래서 그 내용들을 보니까 좋은 말씀, 해탈 법문들은 다 들어있어, 그 안에.
근데 와서 듣는 사람들이 귀머거리여가지고 요령 소리하고 목탁 소리만 듣고 가니까 전도가 제대로 되겠어?
예. 그렇죠.
제대로 전도를 하려면 영가 전도는 이제 시주의 마음속에서 해야지 다른 데서 하는 게 아니에요.
예. 우리 이중표 교수님한테도 윤회에 대해서 자꾸 물어보시니까 이제 곤란하신다고 하는데, 어찌됐든 그 지금 고통을 호소하는 이분에게는 참 안심 법문을 <laughs> 잘 해주셨는데, 어쨌든지 그러니까 묻는 사람에 따라서 묻는 사람이 부처님 법을 제대로 공부하고 이해하고 그러면은 그 질문 자체가 성립하지가 않고, 금강경에서도 우리 몸 자체도 인정하지 않고 그 환 같고 이슬 같고 <laughs> 거품 같고 <laughs> 이 자체도 인정하지 않는데 이것을 뭐 전생과 후생은 말 자체가 이제 성립이 되지 않는, 그렇지만은 또 99% 대부분의 사람들이 굳건히 나라고 믿기 때문에 그런 믿음에 근거해서 이것이 그러면 어찌 될 것이냐, 이것에 대해서 <laughs> 이제 참 또 그 고통받는 분에게는 어떻게 보면은 또 교수님처럼 이게 안심 법문을 또 해주실 수밖에 없는 <laughs> 또
앙구따라니까에 나오던가 어떤 이제 그 자이나교 신도가 와가지고 누구는 전생에 뭐 어쩐다 하고 막 이런 이야기를 합니다.
예.
근데 누구 말이 옳습니까? 그리고 이제 부처님한테 와요. 그러니까 부처님께서 그래, 전생 이야기, 내생 이야기 그건 내버려 둡시다. 이제 우리는 지금 오늘 현실적인 지금 이야기 한번 해봅시다. 이렇게 이제 이야기를 끌어가요.
예.
이제 그것은 실제로 부처님이 뭐 전생 이야기, 내생 이야기가 우리에게 중요하다고 생각하신 적이 없어요.
예.
그래서 업도 그렇습니다. 업도. 자이나교는 전생의 업이 내생에까지 계속 미친다고 보죠.
네.
근데 부처님은 그 업을 네가, 이 업이 뭐가 문제냐면 행동을 하면 그게 우리 안에 습성으로 남아요. 그래서 계속해서 그 짓을 또 하게 돼.
예.
그래서 부처님은 항상 그걸 발견하는 거예요. 내 안에 있는 잘못된 습관, 내 마음의 움직임이 지금 뭔가 잘못되어 있다는 사실을 알아보기 위해서 성찰하는 것이 수행이에요.
네.
그래서 화를 잘 낸다. 아, 나는 지금 화가 잘 나고 있구나. 그 알아차려가지고 화를 안 내도록 하면 이제 업이 끊어지는 거예요.
예.
그러지.
업이라는 것이 전 실제하는 실체로서 작용하네요.
네.
그래서 업 실제론을 또 자인학교는 이제 업 실제론인데 부처님은 그걸 엄청 또 비판해요. 그게 아니다.
예.
그래서 우리 천수경에도 나오잖아. 백겁적집제 일념돈탕진이라고.
예.
내가 천년 만년 업을 잘못 지어왔어도 한 생각 내가 일으켜가지고 심약멸시 지역망이야.
예. 예.
내가 내 마음으로 이제는 이 죄 안 짓겠어라고 결심하고 앞으로 죄 안 지으면 과거에 아무리 많은 업도 그 자리에서 다 소멸할 수가 있는 것이라고.
예.
이게 해탈법문이거든.
예. 예.
그러니까 우리가 오늘 이 자리에선 누구든지 기쁜 마음으로 부처님 법을 실천할 수가 있는 것이지.
예.
어차피 지은 업은 내 죽어서도 계속 받아야 된다.
예.
그러니까 못된 놈들이 영가 천도한다면서 업장이 무거워가지고 뭐 또 여기서 다 못 주고 다음에 또 해야 되니까 뭐 이게 완전히 이제 그 면죄부 팔아먹는 이런 못된 짓들을 한단 말이에요.
예. 음. 음. 그러니까. 음. 네.
영가를 천도하려면 그 영가를 천도하기 위해서 온 사람의 마음을 편하게 해줘야지.
예. 음.
그 사람을 불안하게 만들고 그 사람을 속여가지고 그 사람 호주머니를 노리고 이런 짓을, 이게 지금 우리 주변에서 일어나고 있으니까 문제가 되는 거 아니에요.
음. 음. 네. 예.
윤회설이라는 이름 때문에 이런 일이 또 벌어지는 거거든.
네.
그러니까 그런 것들이 더 우려되지 있냐 없냐 그 문제는 아무것도 아니라.
예. 그러니까요. 그러니까
있으면 있는 값도 없으면 없는 값다.
음.
나는 있어도 좋고 없어도 좋아요. 나 그런 거 별로 관심이 없어.
<laughs> 그러니까 천도라는 게 진정한 천도는 지금 그러니까 모든 우리의 죄도 마음 따라 일어나는 것이니까 지금 마음의 업과 착과 어떤 습성을 딱 이 순간에 끊어지도록 이게 해야 되는데 그것이 계속 이게 있는 것처럼 존재로 이렇게 부각시켜 가지고 또 천도제 지내고 그 다음에 또 <laughs> 내년에 또 지내고 <laughs> 또 <laughs> 예, 그러니까 그 대목에 대해서 참, 예,
<laughs> 또 남았대. 덜 됐대. 나 이런 사기를 치고 있으면 되겠어요? 지도 지업도 못 보는 거지. 어떻게 나무 업을 본다고 그랬어요. 말이 안 되는 이야기지. 이게 절대 이제 그런 것에 속지 말고 나는 이제 제발 좀 제대로 이제 불경을 조금 보고 공부했으면 좋겠어요.
예,
불교 공부한다는 사람들이 불경은 안 보고 나무 이야기만 듣고 돌아다니고 어디 저 불교 서적들 뭐 교리 해설서 이런 것만 보니까 문제가 생겨.
예, 예, 예,
그 교리 해설한 사람들 제대로 아는 사람이 하나도 없어.
예,
전부 결국 나도 몰라. 그러니까 내 책도 나는 그래서 지금까지 내 책을 쓰면서 내 말을 쓴 적이 없어요.
예,
나는 전부 어떤 이야기를 하더라도 경의 말씀을 놓고 그 말씀을 내가 해석해서 풀이했지.
예,
내 이론을 갖고 내 이론을 합리화시키기 위해서 경을 갖다가 경에 대목대목 끌어다 쓴 게 아니라 나는 이제 경전의 말씀을 우리가 어떻게 바르게 이해갈 것인가를 나는 이제 기본으로 해서 책을 써왔어요.
네, 음, 음, 네,
내 책은 불경을 읽는데 도움이 되도록 이제 하는 책이지 내가 내 불교 이론을 사람들한테 이야기한 건 없습니다.
예.
그래서
예.
이제 불교를 공부하려면 부처님 말씀을 듣고 해.
예.
그게 중요해요. 그렇지.
예. 예.
뭐 부처님 말씀은 제대로 듣지도 않고 알지도 못하면서 누구한테 들은 이야기 그런 가지고 이제 막 전부인 양 돌아다니면서 서로 싸우면 불교는 절대 또 싸우는 걸 싫어하지 않아.
<laughs>
부처님은 다투지 말라고 했는데 나는 또 윤회 갖고 다투는 것을 보면 또 그것 때문에 왜 다투냐고. 그것 갖고 다투려면 그냥 자기가 졌다 하면 되는 거야. 불교에서는 싸울 때 어찌됐든 싸움을 그치는 게 중요해.
예.
<laughs> 시비를 가리는 게 중요하지 않고.
예. 근데 이제 너무나 잘못된 것이 또 현실을 다 장악하면은 또 문제 제기도 필요하고 <laughs> 제가 보기에는 문제 제기를 통해서 또 그것에 대해서 새롭게 우리가 또 생각해보고 또 깨달아 또 필요성을 더욱더 절감하게 되고.
그렇죠. 근데 이제 문제를 제기했으면 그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함께 노력해야 되는데 그렇지 않고 자기 주장을 고집하려고 하는 데서 문제가 생긴다니까.
예. 네.
우리는 어떤 토론 문화가 잘못돼 있어.
예.
그래서 정당하게 토론을 해가는 게 아니라 내 상대방이 아니고 내 편이 아니면 공격을 해버리려고 그래.
그렇죠. 예.
그건 아주 잘못된 거예요.
예.
상대방 이야기를 정확하게 이해하려고 노력해야 돼요.
그렇죠.
저 사람이 지금 저 이야기를 하는 의도가 뭐고 저 사람이 하는 말의 의미는 뭔가를 내가 정확하게 이해한 다음에 의문이 있으면 의문이 있다.
예. 예. 예.
문제가 있으면 문제가 있다. 이렇게 해야 이제 토론이 되는 건데 그게 아니고 뭐 불경에 있는데요.
그렇죠. 예. 예.
불경에 있다는 말도 있지만 없다는 말도 더 많네.
네.
이 부처님은 경우에 따라서 있다고도 없다고도 했다니까.
예.
근데 있다고도 없다고 또 이야기를 가지고 있다는 이야기만 들고 와서 있다고 이야기했으면 되겠냐고.
예.
그러니까 이제 그 한마디로 생각해 보세요. 아라한에게는 윤회가 있어요, 없어요?
<laughs> 연애가 없죠.
그럼 부처님은 지금 우리 보고 아라한되라고 그랬어, 중생되라고 그랬어.
<laughs> 알아안 되라고 그렇죠.
그럼 부처님이 궁극적으로 우리한테 할 이야기는 뭐였겠어요? 윤회를 하란 이야기를 한 거야, 윤회하지 말란 이야기를 한 거야?
끊으라는 거예요, 끊으라.
그랬잖아. 그 이야기야. 난 그렇게 부처님의 윤회설을 받아들이라 그 말이야.